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반도체 멘토 정인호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시간은 워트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워트는 시월 이십육일에 상장을 했는데요. 제가 이 영상을 만들고 있는 날은 시월 삼십일입니다. 즉 상장한 지 삼 거래일밖에 안 된 따끈따끈한 종목이고요. 여러분들 많은 관심 가지실 수 있는데 어떠한 일을 하고 있고 어떠한 가능성이 있을지 오늘 시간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워트의 주요 매출은 크게 두 가지 장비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는 제조공정 관련해가지고 설비를 납품하는 기업인데요. 효율을 높여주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워트의 주요 제품들은 이 티에이치씨, 에프에프유, 그 다음에 티씨유, 그리고 씨엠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네 가지 장비의 매출 비중을 보면은 티에이치씨 장비가 육십 퍼센트 이상, 그리고 에프에프유 장비가 이십 퍼센트 이상, 즉 이 두 개의 장비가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의 매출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 두 장비가 앞으로 어떤 역할을 더 해줄지 보시면 되고요. 티씨유 관-, 장비 관련해서는 좀 체크하고 넘어갈 수 있겠습니다. 티에이치씨 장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초정밀 온습도 제어 장비라고 하고요. 이제 온도와 습도 등을 조-, 조절하면서 반도체 수율을 끌어올려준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어떤 공정에서 사용이 되느냐 말씀드리면은 반도체 팔 대 공정이 있잖아요. 그 중에서 가장 비용도 많이 들고 제조하는데 시간도 많이 잡아먹는 공정이 바로 이 포토 공정이 되겠습니다. 포토 공정은 무슨 말이, 어떤 공정이냐? 다른 말로 노광 공정이라고도 하는데요. 반도체 웨이퍼에다가 빛을 쏴가지고 회로를 인쇄하는 고정, 공정을 이야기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기 위해서 웨이퍼 위에다가 피알이라는 걸 도포를 하고 작업을 하게 되는데요. 이때 온습도를 조절하거나 온수를 이제 온도 조절을 실패하면은 불량률이 높아지게 됩니다. 상당히 원가율과 제조 공정 시간이 많이 들어가는 공정인데 이 부분의 수율이 떨어지게 되면 전체 영향을 줄 수밖에 없고요. 이때 이거를 제대로 조절해주는 장비가 티에이치씨 장비가 되겠습니다. 이 장비 역시도 사실 일본에서 전량 수입해오고 있었는데요. 워트가 국산을 하면서 지금은 멜콘이라는 기업과 함께 해당 장비 시장을 국내에서 양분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티에이치씨 장비에 대해서 조금 더 말을 이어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런 장비들이 주로 그래서 지금 어느 쪽으로 들어가고 있느냐? 기존에는 이제 세메스, 세메스는 삼성전자의 그 장비 업체죠. 에 많이 납품을 하다가 이후엔 직접적으로 삼성전자 그리고 하이닉스에도 계속해서 매출 비중을 높여가고 있는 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해당 매출 비중은 이제 이천이십삼 년 나아가 이천이십사 년까지도 더 높은 성장을 기대해 볼 수 있는데요. 왜 그러느냐?
어, 이천이십삼 년 반도체 시장의 가장 큰 화두는 에이치비엠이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반도체 시장이 좀 다운되는 사이클에서도 하반기 들어가지고 회복되고 있는 게 바로 디램, 그리고 디램을 층층이 쌓아가지고 효율을 올린 이 HBM 쪽이었잖아요. 이 쪽은 전방산업에 대한 수요가 빠르게 확인될 수 있기 때문에 내년에도 투자 증가, 투자 증가가 기대되고 있는 분야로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삼성전자, 하이닉스 모두 해당 분야에 대해서는 투자를 계속 늘리겠다는 부분을 볼 수 있고요. 근데 이게 워트랑 무슨 상관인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에이치비엠은 결국에는 반도체 이렇게 층층층층 쌓아가지고 성능을 올리는 그런 방식이잖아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티에스브이라는 공정을 활용합니다. 티에스브이는 이렇게 여러 개 쌓인 반도체에다 구멍을 뚫어가지고 전기를 흐르게 해가지고 연결해주는 공정을 이야기하는데요. 이때는 더욱더 정밀한 온습도와 이런 부분을 조절해야 되기 때문에 티에스브이 공정 때는 이 티에이씨 장비가 더욱더 필수적으로 요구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더욱더 고마진의 제품을 만드는 만큼 이런 장비 투자는 더욱더 필수적으로 이루어지게 되고요. 내년도 그래서 티에이치 장비의 매출 증가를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말씀드리면 두 가지 아직 매출 비중이 좀 낮은 티씨유 장비에 대해서도 간단히 말씀드리면은 티씨유는 반도체 쪽은 아니고 디스플레이 공정에 사용되는 장비가 되겠습니다. 근데 디스플레이의 잉크젯 프린팅 설비를 통해 가지고 유리 기판에 각종 원료를 분사하게 되는데요. 이때 환경을 고온 고압 유지하면서 정밀하게 이렇게 붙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장비가 티씨유 장비가 되겠습니다. 이는 디스플레이 시장 변화를 같이 체크해 봐야 되는데 얼마만큼의 매출이 늘어날지는 조금 주, 주의하면서 체크가 필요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워트의 실적의 한 부분을 책임지는 장비가 바로 이 에프에프유 장비가 되겠습니다. 에프에프유 장비는 고성능 필터 기반 미세 파티클 제거인데요. 고성능 팬과 필터를 장착해서 파티, 미세 파티클 먼지를 제거해주는 장비가 되겠습니다. 반도체 장비 내에 필수적으로 사용되는 장비이기도 한데요. 이 부분에 있어가지고 워트가 갖고 있는 경쟁력은 고객사 맞춤형 설계와 고성능으로 기존 에프에프유 대비 수세 배 높은 납품 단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가지고 현재 수준의 매출을 유지해주고 이, 이어진다면은 계속해서 높은 워트의 영업이익률 유지에 도움이 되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처럼 상장 당시에 좋은 기업 현황을 가지고 상장을 했는데, 보통 기업이 상장한 후에 주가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게 기존 주들이 팔고 나가는 overhang 이슈가 있잖아요. 이 overhang 이슈도 그래서 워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워트 같은 경우에는 최대 주주와 특수관계인 지분이 매우 높은 그런 기업이 되겠습니다. 특히 최대 주주가 갖고 있는 지분이 오십이 퍼센트로 매우 높고요. 특수관계인 또한 십이 퍼센트 합쳐서 육십오 퍼센트의 물량을 갖고 있는 상황입니다. 해당 물량은 상장 후 육 개월까지 보호 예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잠겨져 있는 물량이 상당히 크다고 보시면 되고요. 추가적으로 이제 상장할 때 이제 받은 물량들, 공모주주들의 물량들도 일부는 삼 개월 확약이 또 걸려있기 때문에 해당 overhang 이슈에 대해서는 어, 내년도까지는, 내년 상반기까지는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정도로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내년도 반도체 업황이 회복이 된다면은 당장 해당 물량들이 주가가 특별히 급등하지 않는 이상 나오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해당 주가 여부와 그 다음에 최대 주주의 주식 보유 여부를 같이 동시에 체크해 보면서 대응을 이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워트에 대해서 결론을 말씀드리면요. 워트는 이제 HBM 투자에 따른 매출 증가를 기대해 볼 수 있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워트의 주 매출원이 티에이치 장비에서 나오는데, 티에이치 장비는 티에스브이 공정 내에 필요한 장비가 되고, 관련해서 우리나라에서 삼성전자 하이닉스의 높은 점유율을 가지고 납품을 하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삼성전자 하이닉스의 투자 증가와 함께 해당 장비의 매출 성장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또한 에프에프유 장비는 상대적으로 고마진율을 유지하고 있고, 이 고마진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워트의 높은 영업이익률을 체크해 주는데도 역시 계속 관심을 가져야 되는 장비가 되겠고요. 이어서 신규 상장 종목 특유의 overhang 이슈도 대주주 물량이 상당 부분으로 유-, 나와 있고, 해당 보호예수 기간은 육 개월로 되어 있기 때문에 내년도까지 보면서 한번 overhang 이슈도 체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시간 워트에 대해서 안내해 드렸고요. 추가적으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